자, 폭탄주 다시 세팅했습니다. 여기 다 먹고 다시 했습니다. 맥주병을 아까 이제 라이터로 땄는데 실제 가시면 오픈기 없으시면 라이터로 안 따도 딸 수 있습니다. 이 맥주 소주병으로 따세요. 이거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. 어이, 흔들렸네. 아이, 가볍게 흔들렸구나. 이런. 간단합니다. 이거 여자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폭탄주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남은 거 다 설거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설거지 하겠습니다. 상추도 원래 설거지는 다 있고, 나머지 이제 대패 삼겹살이랑 요거 파 남았습니다. 한잔 합시다. 폭탄주 아이가. 그래 해가라. 자, 고기 먹고 감자 먹고 마늘 먹고 청양고추 먹고. 그럼 대파, 아, 쪽파. 대파는 저리 가라. 뭐 하나 빨리 먹어라 임마. 그래 이렇게. 안 보이나? 일단 저는 한 잔 더. 고기 보이네. 오돌뼈 있는데. 고기 보이는데. 오돌뼈 있는 게 맛있네. 여기 대패 삼겹살 먹다 남은 거. 응? 이거 뭐야? 사람 얼굴처럼 보이는데. 눈, 코. 자, 대패 삼겹살 한 입 먹고 쌈장 한 개, 마늘, 청양고추, 쪽파. 아니, 아니죠. 폭탄주. 아, 죽인다. 자, 영상은 짧게 하겠습니다. 참, 영상만 보고 가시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